네, 안녕하세요. 깡구입니다. 오늘 추석인데 안 내려가고 어, 제가 바이크 입문하고 꼭 해보고 싶었던 바이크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목적지는 어디냐? 어, 국도 칠십칠 호선 화성부터 시작을 해서 저기 땅끝마을 해남까지 여행을 떠나볼 생각입니다. 일단 첫 번째 목적지는 삽교 되겠습니다. 삽교. 삽교를 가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슈퍼커브로 가지만 안전장비는 다 했습니다. 라이딩 자켓, 그리고 롱부츠, 라이딩 진, 헬멧, 장갑까지. 다들 근데 바이크 입문할 때 로망 없으신가요? 저는 그 바이크 여행하는 게 진짜 버킷리스트여가지고 입문한 지 삼, 삼 년 만에 드디어 해보네요. 와, 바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가는 곳은 삽교 그 주차장이 아니라 그 사진 찍는 스팟으로 가고 있습니다. 굳이 저기 주차장 가봐야 뭐 할 것도 없고 그냥 사진 하나 찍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이쁜 것 같아요. 아, 멋있습니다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여기는 매번 올 때마다 이쁘네요. 두 번째 가는 곳은 가곡선착장이라는 곳이고요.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소. 아, 이게 조향이 잘 안되네, 무거워서. 조심히 가보겠습니다. 아, 조향이 좀 불안한데?
아, 다음에 짐대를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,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바람도 선선하고. 아, 처음 가는 바이크 여행 비 맞으니 아마 두 배로 더 생각날 것 같습니다. 다 왔습니다. 가곡 선착장. 와, 뭔데 차가 이렇게 많지? 여기서 나가서 그대로 쭉 하면 칠십칠 호선 국도 타는 거고요. 저는 여기 저기 보이는 성문 방조제 저기로 갈 생각입니다. 날씨만 좋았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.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목적지는 웅도리라는 곳이고요. 거기에 뭐 웅도리 발라, 바다 갈라짐 그런 게 있다고 해서 거기 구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 근데 길이 생각보다 많이 뚫려 있어서 전 추석이라 많이 막힐 줄 알았거든요. 이대로면 어, 엄청 많이 갈 건데, 엄청 많이 갈 것 같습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칠십칠 호선 국도를 타는 거고요. 어, 우측으로 가면 방조제로 가는 길입니다. 저는 방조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안 돼! 비 온다, 다시. 아, 아니, 왜 이래, 진짜. 슈퍼커브만, 바이크만 타면 비가 오네. 와, 미쳐버리겠네, 이거. 아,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좋다. 비 맞으면 비 맞는 대로, 비가 좀 많이 온다고 생각 들면 우의를 다시 입겠습니다. 아, 근데 우의를 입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하의는 안 입고 일단 우선적으로 상의만 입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노, 액션캠은 괜찮은데 녹음기 때문에 상의만 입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또 칠십칠 호선 국도를 탔습니다. 보이시죠? 칠십칠. 와, 여기 길 뭐죠? 너무 이쁜데 여기? 와, 너무 좋습니다 여기. 와, 뭐야? 길은 좀 안 좋아도, 와, 너무 낭만이 있는데 좋습니다. 아, 저는 tourer? Tourer 아니면 네이키드? 그런 종류가 저한테 맞는 것 같은데. 아, 포아라를 팔아야 되나? 거진 다 온 것 같습니다. 웅도 바다 갈라짐. 지금 가는 곳은 웅도리라는 마을 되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물이 빠지면서 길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제부도처럼. 내가 생각한 건 이거 아닌데? 좀 더 가야 되나? 오, 이게 아닌데? 뭐지? 제가 <laughs> 사진 본 거는 이게 아니거든요. 오, 그래도 운치는, 운치는 있습니다. 와, 와, 멋있다. 와, 멋있습니다. 온 김에 마을 한번 둘러보고 나가겠습니다. 와, 멋있네요. 제가 찾아본 건 좀 옛날, 예전에 정보인 것 같습니다. 저기 안쪽에 예전에 운, 웅도 선착장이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까지 한번 들어가 보고 다시 나가겠습니다. 와, 이거 뭐야? 야, 아, 바다 냄새, 스멜. 와, 이거 너무 이쁜데요? 서해가 아닌 것 같아. 와, 이거 뭐지? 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멋있는 것 같습니다. 하, 좋네. 근데 물이 생각보다 엄청 빨리 들어오네요. 진짜 잠깐 있었는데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태안 동부시장에서 밥을 먹고 이제 아, 해안도로로 달려가 보겠습니다. 다시 국도 칠칠오선을 타고 쭉 내려가면 꽃지 해수욕장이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꽃지 해수욕장, 백사장 해수욕장 그 좌측이 다 해안가라 해안도로가 이어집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라이딩을 가보겠습니다. 어, 해안도로 다 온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쭉 가다 보면 해안도로가 나와서 어, 백지 해수욕장을 지나서 꽃지 해수욕장까지 내려가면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근데 슈퍼커브를 저도 이 년 동안 지금 가지고 있는데, 이 년 넘게 슈퍼커브는 배달통이 저는 없거든요. 배달통이 없는데 슈-, 이상하게 슈퍼커브는 인사를 잘 안 해주세요. 그래서 슈퍼커브는 타면 슈퍼커브인 사람이 인사를 격하게 해야 인사를 해줍니다. <laughs> 이제 어느 정도 인정하시죠? 아, 시작됐네요. 여기서부터 이제 해안도로입니다. 아, 여기서 밥을 먹었어야 했나? 아쉽네.
여기서부터 이제 고단 넣고, 사, 고단, 고단이라고 해야 되나? 삼 단 넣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야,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, 오메, 길이. 와, 뭐야. 야, 여기 알차로 왔으면 <laughs> 씨, 큰일 날 뻔했네. 야, 좋은데요? 와, 너무 좋은데? 제주도 같네. 좀 더 가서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카메라에 담겼으면 좋겠는데. 사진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. 아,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이쁘다. 아, 동해 말고도 서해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이제는 꽃지 해수욕장입니다. 내비만 믿고 가는 사람인데 이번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왜냐면 해안도로를 너무 타고 싶거든요. 해수욕장, 삼봉 해수욕장. 어, 무슨 냄새야? 젓갈 냄새인가? 삼봉 해수욕장을 한번 들렸다가 해안도로가 나오면 쭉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. 오, 뭐야? 어, 오, 멋있어. 와, 뭐야. <laughs> 와, 게이득. 어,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. 멋있네. 사진 찍었고요. 아, 이게 솔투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셔, 셔. 이제 진짜 꽃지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사이사이 들어가 보고 싶지? 아, 아, 공기도 시원해. 아, 너무 좋아.
우와, 뭐야. 그, 죄송합니다. 구경만 살짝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슈퍼커브는 다 들어가지. 어, 어, 어. 여러분, <laughs> 큰일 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여러분, 까불지 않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아, 딱 겁나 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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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까불어야 되겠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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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까불지 않겠습니다. 아, 부츠에 모래 다 들어갔네. 아, 역시 사람은 까불면 안 돼. 아, 아, 슈퍼커브 믿고 너무 까불었다. 야, 아, 정신없어서 해안도로도 못 봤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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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진짜 길인 것 같아요. 와, 어, 잘 들어온 것 같은데요? 여기는 밖에, 밖에 해수욕장이라는 곳인 것 같네요. 야, 너무 좋다. 어여여여. 어, 여기가 꽃지 해수욕장이 메인인 것 같은데요? 이렇게 완전 관광지인 것 같은데? 와, 뭐야? 야, 멋있습니다. 와, 뭐야?
야, 야, 뭐야? 혹시 저 내려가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야, 저 뭐야? 야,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꽃지 해수욕장이 메인이 맞는 것 같네요. 와, 아, 꽃지 해수욕장에서 좀 쉬다가 이제 대천 해수욕장으로 갈 생각입니다. 아, 원래 보령 해저터널로 가면 바로 가는데 거기가 이륜차가 통제라서 둘러서 가보겠습니다. 아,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네요. 얼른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대천 해수욕장입니다. 와, 처음 와보네. 와, 뭐야? 월미도 미니판인가? 뭐 딱 볼 거는 없어서 그냥 바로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서 가까운 곳 죽도 상화원이라는 곳을 지금 가고 있고요. 보물섬 관광지. 아, 서해라서 눈뽕이 장난 아니네요. 와, 뭐지? 잘못 들어왔나? 잘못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뭐지? 어어어. <laughs> 안녕. 위험해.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. 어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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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여기서 따라와. 미안해. 어, 어, 성깔 있네. 조그만 게. 여기가 관광지인 것 같은데, 아, 힘들어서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
여기서 볼 거는 이게 끝인 것 같고요. 이제 손돌이 갯벌이라고 거기를 찾아가 보겠습니다. 아마 오늘 일정은 손돌이 서천 갯벌? 거기가 아마 일정이 마무리가 되지 싶네요. 마지막 일정을 위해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이제 숙소도 제가 숙소 미리 예약을 안 해가지고 어디까지 내려올지 제가 일정을 안 짜서 서천 갯벌에서 숙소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딱 봐도 보령 같네요. 보령. 와, 이쁘다. 서천 갯벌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. 오늘도 열심히 타네요. 와, 힘들다 힘들어. 도착했습니다. 서천 갯벌. 서천 갯벌입니다. 서해라 그런지 아, 노을이 기가 막힙니다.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하고 숙소를 알아보겠습니다.